안녕하세요 여러분, IWC 웨딩의 히플입니다.
결혼 준비는 역시.
오늘은 천안 아산역에 위치한 씨에이 웨딩홀에 방문해 보았는데요. 씨에이 웨딩홀만이 가지고 있는 색다른 장점과 특징들을 잔뜩 가져왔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씨에이 웨딩홀 매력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천안 아산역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씨에이 웨딩홀 전용 주차구역이 나오는데요. 해당 주차장에 주차 후 웨딩홀 위치를 안내하는 표지판에 따라 이동해 주시면 되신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시면 바로 보이는 곳에 씨에이 웨딩홀 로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동선이 단순화되어 있어 계단 엘리베이터 없이 한 공간에서 편리하게 이동 가능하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곳은 씨에이 웨딩의 루체홀입니다. 야외 가든 형식으로 준비된 루체홀은 화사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루체홀만이 가진 샹들리에와 그리너리한 꽃들의 조화가 플로라 여신을 연상케 한답니다. 신부님께서는 대기실에서 웨딩홀로 바로 이어져 있는 공간에서 등장하시게 되십니다. 신랑 신부님 입장하시는 발걸음에 맞추어 켜지는 샹들리에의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네요. 야외 예식하는 분위기의 루체홀은 무대 단상 또한 꽃 가득 화사하고 아름답게 연출하고 있답니다. 넓고 개방감 있게 준비된 신부 대기실은 다양한 스냅 포인트도 있고 화장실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답니다. 포토 공간도 색다른 디자인으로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폐백하시는 공간도 전통의 멋을 가득 살려 깔끔하고 넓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실 곳은 별빛 가득한 블리스홀입니다. 어두운 분위기 속 흐르는 은하수 연출과 웅장한 크리스탈 샹들리에를 가진 블리스홀은 다채로운 색감, 낭만적인 연출을 극대화하여 웅장하면서 은은한 분위기까지 가진 홀이랍니다. 입장하실 때 켜지는 조명과 샹들리에의 조화가 역시 너무 아름다운데요. 특히 별을 가득 수놓은 듯한 무대의 커튼이 열리면서 더욱 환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답니다. 블리스홀의 신부 대기실도 루체홀과 같이 넓고 개방감 있게 잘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포토존도 너무 예쁘게 잘 장식되어 있네요.
로비 안쪽 공간에 준비된 연회장에는 가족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별도 룸까지 마련되어 있어 더욱 프라이빗한 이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깔끔하고 탁 트인 공간으로 잘 마련된 씨에이 웨딩홀의 연회장 모습입니다. 답례품도 쉽게 고르실 수 있도록 깔끔하게 잘 진열되어 있네요. 주차장은 역사 안에 마련된 공간과 별도로 사용할 수 있는 주차장 위치를 따로 안내해 주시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운 순간을 기록하기 좋은 공간 씨에이 웨딩홀이었는데요. 더 많은 웨딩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